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신형 스포티지 아, 빌려왔는데, 예전에 저희가 뭐 스포티지는 일 점 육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디젤 다 시승해드렸어요. 예, 다 타보고 뭐 다 재보고 뭐 이렇게 했습니다. 예, 근데 사륜구동 일 점 육 리터 터보 사륜구동은 저희가 시승을 안 해봤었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이륜구동 타본 거랑 요래요래 이렇게 비교해가면서 그냥 시승을 하는 걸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기아 스포티지 뭐 디자인 설명이나 이런 거는 여러 차례 해드려서 또 말씀드리면은 막 이러실 것 같아가지고 그냥 안 하겠습니다.
야, 이거 또 해?
그냥 멋있어요. 특이하게 생겼는데 멋있어요. 사실 디자이너들이 목표가 이겁니다. 특이하게 생겼는데 멋있는 거. 그냥 기존 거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멋있게는 만드는 거 쉬워요. 거기서 조금 더 다듬고 조금 더 무슨 뭐 우리가 익숙한 비율 뭐 해가지고서는 퀄리티 높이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돼. 근데 새로운 얼굴을 주면서 멋있게 하기가 이게 목표인데, 이거를 하려다가 이렇게 미끄러지는 차들도 좀 있고 그러죠. 그래서 특이하기만 하고 멋없는 차들은 꽤 많습니다. 근데 요거는 특이하면서 멋있게 잘 만들었어. 띠리릭 띠리릭. 앞모습은 그냥 기존에 없었던 구성이잖아요. 헤드램프는 이렇게 양쪽 끝으로 그냥 이렇게 세로형으로 쌓아서 밀어버리고, 그 다음에 라디에이터 그릴은 엄청 크게 입을 아 벌리고 있는 것처럼 입은 엄청 크게 해가지고 조금 괴물같이 생긴 얼굴인데 이게 멋있어. 아, 요거 디자인 잘한 거예요. 이거 뭐 현대기아 디자인 요즘에 뭐 거의 물올랐죠. 거의 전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그냥 말씀드리겠습니다. 빨아주는 거 아니에요. 잘해. 제가 이거 해외 경쟁 모델들이랑 이렇게 비교해가지고 이렇게 보더라도 뒤지지 않아요. 더 좋으면 좋고 더 잘하면 잘했지, 디자인은 일단 인정해 줍시다. 이건 어떻게 해외에서도 인정을 해요. 어떻게 내가 인정 안 한다고 뭐 어떻게 할 수 없죠. 뭐 상도 받고 막 그러는데. 자, 이 시승차는 요 짙은 회색의 어, 그래비티 디자인 아니고 이제 노멀 디자인의 일 점 육 리터 터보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것저것 옵션들이 많이 붙었기 때문에 휠도 십구 인치라 되는 가장 큰 휠이 붙었어요. 일단 휠 디자인도 아, 그것도 잘했어. 이것도 어. 차랑도 잘 어울리고, 그리고 멋있고, 그리고 이런 걸로 커버도 딱 가려놓으니까 사실 이렇게 휠이 십구 인치씩이나 커지면서 조이는 볼트는 예전에 십삼 인치, 십사 인치 때랑 똑같은 볼트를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볼트가 좀 왜소해 보였는데 이걸 딱 가려놓으니까 아유, 멋있어. 잘했어. 이거 뭐냐 근데?
떨어져 나가진 않겠지? 띠리릭 띠리릭. 자, 그리고 요런 디테일. 예전에 투싼 스포티지 뭐 이런 거 보세요. 여기 parting line이 이렇게 해가지고 parting line이 여기까지 이렇게 잘려 있었어. 왜냐면은 요거를 범퍼에다가 요걸 붙여서 이 cladding을 붙여서 하나의 부품으로 만들고 요거 해가지고서 범퍼만 딱 붙이면은 조립이 좀 쉽게 됐었기 때문에 이거랑 이거랑 괜히 이렇게 떨어져 있었거든요. 여기가 parting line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거 몇 번 지적을 했습니다. 아, 이거는 따로 붙여야죠. 이거랑 이거 조립한 다음에 이거 딱 붙여서 요 휠아치가 매끈하게 이렇게 돌아가게 만들어 놔야지 이게 제대로 된 거죠. 이렇게 하면은 어 부품 개수 줄여가지고 쉽게 만들려고 그러는 게 너무 빤히 보이죠? 라고 몇 번 말씀드렸더니 이걸로 이렇게 고쳐놨네. 네, 어, 잘했어. 아, 하여튼 이런 식으로 디자인 많이 신경 써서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면 품질이 면 품질이 좋아졌어요. 이렇게 매끈하게 뭐 이렇게 parting line이라든지 이런 주름이라든지 캐릭터 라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최소화한 이런 디자인은 이 면 품질이 깔끔하게 잘 나와야지 차가 깔끔해 보이거든요. 깔끔하게 디자인을 했는데 면 품질이 안 나오면은 오히려 지저분해 보이죠. 하얀 백지를 딱 줬는데 하얀 백지가 꾸깃꾸깃해. 아, 이거 멋이 없잖아. 하얀 백지를 쫙 뒀으면 빳빳하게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면품질이 그래서 중요해요. 깔끔한 디자인을 했을 때는 면품질이 이 정도 돼야 이제 뭔가 아 깔끔하게 깨끗하게 응, 디자인 잘했구나라는데 면품질이 상당히 좋습니다. 잘했어. 투싼과 똑같은 플랫폼으로 만든 거예요. 근데 그거보다 나중에 만드니까 투싼보다 더 잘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투싼보다 디자인도 더 잘해야 되지만 투싼보다 더 크면 좋죠. 그래서 휠베이스는 똑같지만 조금 더 크게 만들었습니다. 사이즈가 조금 더 투싼보다 크죠. 그러면서 길이를 이렇게 늘려버리니까 좀 지루해져 보일 수 있어요. 너무 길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앞문짝, 뒷문짝, 그 다음에 요거까지 다 이렇게 유리창을 연결시켜 놓으니까 이게 너무 지루하게 왜건형처럼 보일 수가 있는 거를 이런 식으로 쭉 올리니까, 쭉 올리면서 이런 디테일도 넣고 그러니까 역동적으로 보이죠. 마치 신발 뒤를 딱 들고선 앞으로 뛰어나가려고 그러는 것처럼 역동적으로 보이면서 지루해 보이지가 않아. 그 다음에 여기 요 부위를 두툼하게 볼륨감을, 볼륨을 딱 넣은 거죠. 여기다가 쫙 바람을 넣어가지고 빵빵하게 만들어 놓으니까 여기가 두툼해 보이면서 힘이 모여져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 역동적으로 보이는 겁니다. 이게 이렇게 올라가면서 여기가 너무 두툼해지니까 여기가 좀 무거워 보일 수가 있는 것들을 이렇게 램프를 여기로 쭉 빼고 여기를 검은색으로 하고 그러면서 요 부분의 무게를 조금 줄이면서 요 뒷부분의 무게를 약간 가뿐하게 줄인다. 그래서 요런 디테일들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띠리릭 띠리릭. 옆에서 봤을 때 깔끔한 느낌을 뒤에도 딱 깔끔하게, 뭔가 램프나 뭐 이런 것들이 뭔가 따로 돌출된 게 아니고 다 면에 쫙 붙어 있습니다. 딱 붙어 있으면서 그냥 라인으로만 딱딱 이렇게 나뉘어져 있으면서 차분하고 깔끔하게 디자인 잘했습니다. 심지어 여기에 와이퍼도 여기다 안 넣고 요 밑에 숨겼죠. 그래서 예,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디자인을 잘했어요. 근데 오늘 뭐 디자인 얘기가 아니고 일 점 육 리터 터보 이륜구동 모델이랑 요 사륜구동 모델이 뭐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실제로 나가는 게 사륜구동이라서 조금 좀 굼뜨게 나가는지, 여기까지 오면서 몰아보니까 약간 좀 굼뜬 것 같긴 하거든요. 요런 거가 오늘 시승기의 포인트고요. 요거 그냥 이렇게, 이렇게 간단하게 시승을 하면서 오늘 시승 끝나고 나서 저희 직원들이랑 캠핑 가겠습니다. 캠핑. 띠리릭 띠리릭. 실내도 뭐 그 전에 다 말씀드려가지고, 예, 실내 디자인도 잘하고 깔끔하게 잘했어요. 뭐 시트 형상도 매끈하고 좀 가뿐해 보이는 게 전반적인 이 차의 느낌이랑 시트 형상도 잘 매칭이 됩니다. 여기다가 막 이렇게 기름기 줄줄 흐르는 것 같은 두툼한 시트 같은 거 넣었으면 오히려 안 어울렸을 거예요. 이렇게 좀, 좀 가볍게 무게를 덜어낸 듯한 그런 시트로 parting line 같은 게 없고 이렇게 깔끔하게 하니까 마치 이렇게 간단한 스포츠웨어 같은 걸 입은 것처럼 이렇게 좀 가벼워 보이잖아요. 전반적인 스포티지의 느낌이랑 잘 매칭되게 시트 디자인도 잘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스포티지 타면서 느낀 거는 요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정말 감탄스럽다. 이거는 아 이거는 진짜 그랜저에도 없고 제네시스에도 없고 스포티지에나 있고 이브이식스에나 있는 이 커브드 디스플레이, 이거는 이거는 선택하세요. 이거는 뿌듯한 옵션입니다. 요거를 넣으려면은 뭐 거의 삼천만 원까지 가긴 하지만 요거는 아주, 예, 이거는 <laughs> 귀한 옵션이에요. 벤츠에도 없잖아 이런 거. 근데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좋은 걸 넣었는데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 딱 들어가면 백 점인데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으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근데 이거는 아예 옵션으로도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자리가 이렇게 이렇게 멀쩡하게 남아 있는데 띠리릭 띠리릭. 예, 요 정도, 예, 요 정도로 제가 운전을 하는데요. 어, 요 상태 그대로 뒤로 가면요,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요것 좀, 요것 좀, 요것 좀 해주세요. 진짜 요거 삼천만 원 넘는 차인데도 이게 아직도 이렇게 이게 왔다 갔다 거리면은, 예, 이거 좀 그렇죠. 이거 고리 하나만 달아주면 되는데 널찍합니다. 예, 널찍합니다. 주먹 두 개 반 정도 들어가고 널찍하고, 그리고 뒷좌석 등받이 각도 상당히 많이 높죠. 이렇게 릴렉스 할 수 있고, 예, 바딱 세우면은 여기까지 오고, 예, 이렇게 해서 벌 받듯이 갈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해서 회장님처럼 갈 수도 있는. 그리고 뭐, 예, 실내 공간이나 이런 건 너무 잘 뽑았어요. 이런 준중형 이런 C segment 에스유브이에서 아마 실내 공간 뽑는 거는 전 세계에서 제일 잘 뽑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자, 그리고 요, 요, 요 세멘백 요거 이 다시 봐도 이거는, 예, 벌써 이거 시승차 몇 번 돌리고 나니까 여기 막 발 찍히고 막 이래가지고 지저분하고, 예, 그렇게 나이스해 보이진 않아요. 그리고 이게 여기에 수납 공간이 유용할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여기에 뭐 넣을 게 뭐 있겠어요? 여기 뭐 넣었으면 좋겠니? 여기 딱히 넣을 것도 없어요. 여기 위에 스마트폰 넣는 주머니 같은 거 이렇게 해주는 게 낫지, 이거 사실 그렇게 유용하지도 않는데 디자인적으로 아주 나이스하게 멋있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예, 요건 반대입니다. 이건 너무 실용적인 아이템으로 집어넣은 것 같은데 그렇게 나이스해 보이지가 않아요. 자, 그리고 투싼과 스포티지는 차박할 때 아주 좋아요. 왜냐면은 요 시트를 접으면은 요 시트가 낮아지면서 접히거든요. 이렇게 자, 요거를 접으면 요 시트가 조금씩 낮아지면서 접힙니다. 딱. 그리고 딱 하고 고정이 돼요. 그리고 트렁크까지 이렇게 딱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서 트렁크까지 이렇게 평평하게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진짜 차박을 한다 그러면은, 진짜로 오늘 여기서 차박을 할지 모르겠는데, 차박을 한다 그러면은 제가 키가 백칠십사거든요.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 누우면 자, 이렇게 머리까지 이렇게 이렇게 내려간다는 겁니다. 이렇게 딱, 예, 딱 된다는 겁니다. 그거 배를 찍냐? <laughs> 뭐, 뭘 찍냐? 어? 이거 뭐 이거 배 아래를 찍은 거야? 그런 거 아니지? 이상한 거 자꾸 찍는데? <laughs> 띠리릭. 이 스포티지는 하여튼 넓어요. 넓고 여유롭고 실내 공간 설계도 잘하고 디자인도 잘했고, 예, 좋습니다. 오늘 시승기는 하여튼 그냥 뭐 좋다. 예, 좋다. 뭐, 뭐 빨아주고 뭐, 뭐, 뭐 뒷돈 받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그냥 진짜 차만 빌려준 거야 이거. 투싼과 스포티지의 이 트렁크 넓이가 약간 다르거든요. 스포티지가 삼 센티미터 길어요. 약간 더 길어요. 이런 상세한 비교는 여기 어디 영상 있으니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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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시면 돼요. 우리 예전에 찍었던 거 보시면 돼요. 띠리릭 띠리릭. 자, 우리 누님부터 일단 이 크렐에서 한번 들어보고요. 크렐 오디오가 옵션 들어가 있는 건데, 아유, 뭐 파워는 좋아요. 힘은 센데 섬세함이 조금 더, 예, 부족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힘 세고 뭐 나올 소리 다 나오는데 이 섬세함이 조금 좀 더 채워주면은 아주 좋은 소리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힘을 좀 이렇게 쓸 때 쓰고 이렇게 좀 약간 날카롭게 좀 다듬고 끝에 머리를 좀 다듬고 막 이렇게 이런 느낌? 섬세한 느낌만 조금만 좀 채워주면은 하이엔드 오디오급 소리도 날 것 같아요. 파워는 아주 뭐, 뭐 이 정도면은 파워풀하게 나가는 거는 뭐, 뭐 좋습니다. 그래도 뭐 크렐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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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다른 데서 크렐 들었을 때, 오, 크렐 되게 좋아졌네요 이랬는데, 스포티지 거는 전에 시승할 때도 그렇듯이 스포티지 거의 크렐은 아주 좋다는 생각은 안 드네요. 자, 컴포트 모드, 에코, 노멀, 스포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에코 모드, 노멀 모드로 갈까요? 컴포트 모드는 따로 없어요. 노멀 모드로 가겠습니다. 삼십 킬로미터로 여기 울퉁불퉁한 도로를 가보면요.
도로에 울퉁불퉁한 거는 뭐 어느 정도는 잡는데 그래도 뭐 평범한 서스펜션입니다. 그냥 뭐 소나타 정도? 예, 아반떼나 뭐 이런 거보다는 더 좋고요. 무난합니다. 그냥 진짜 무난한. 근데 느낌적인 건지 요런 거를 좀 오늘 투싼이랑 스포티지랑 같이 비교해 보려고 그랬는데, 느낌적인 걸로는 스포티지가 조금 더 팽팽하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투싼이 조금 더 부드럽고 스포티지가 조금 더 팽팽한 느낌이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이거는 진짜 같이 이렇게 이 차 타봤다가 저 차 타봤다가 이렇게 동시에 비교해 봐야 되는데 그런 거를 오늘 못하니까, 예, 조금 아쉬운데, 기억으로 더듬어 봤을 때는 그 투싼보다는 스포티지가 조금 더 스포티하게 조금 팽팽하게 세팅이 된 듯 합니다.
띠리릭 띠리릭.
자, 여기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국도를 한번, 예, 조금 포장 상태가 약간 안 좋은 과속방지턱 같은 것도 많은 그런 국도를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국도를 달리면서 미처 과속방지턱을 발견하지 못하고 그냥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넘는 무모한 운전자가 돼서 과속방지턱을 조금 세게 넘어보겠습니다. 뭐 실제로 이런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어우 갑자기 어, 이게 나와 그러면은 그냥, 그냥 넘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 이 정도면은 뭐, 야, 이 정도면은 뭐 괜찮네. 어, 막 시속 육십 킬로미터에 대해 속도를 못 줄여가지고 아 그랬는데, 오,
이 정도면 뭐 그냥 너무 되네?
과속방지턱 넘는 거는 수준 이상이에요. 네, 쿠션을 딱 받아들이는 것도 괜찮고 rebumping도 괜찮고. 네, rebumping이 괜찮으니까 바로 딱 잡아주죠. 딱 하고 바로 잡아주죠. 그리고 서스펜션 쪽에 이렇게 붙어있는 고무 부싱류들, 이런 것들도 용량이 좀 어느 정도 됐기 때문에 저런 데를 넘을 때 이렇게 덜그덕덜그덕 거리는 소리 같은 거 별로 안 나고, 고무에서 웬만한 충격 흡수는 대부분 다 해주는 느낌입니다. 그 요 정도면은 그냥 수준 이상의 서스펜션 세팅이 됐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일 점 영 리터 터보 엔진이 백팔십 마력에 토크가 이십칠 킬로그램 포스미터인데 이 스포티지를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을 정도로 파워풀하진 않아요. 그냥 아유 이 정도면 됐다라는 정도 수준이에요. 이 정도면은 이 점 영 리터 가솔린 자연흡기 요 정도 파워 이상이라고 좀 생각은 되는데, 실제로 몰아보면 그냥 이 리터 소나타? 이 리터 소나타 모는 것과 그냥 비슷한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에스유브이라서 그렇고 뭐 차도 약간 무겁기도 하고 이런 것 같은데, 어우야, 어우, 예, 과속을 하지 마세요.
엄마야.
예, 아무리 예, 예, 서스펜션 이게 괜찮아도 예, 속도 높이면 장사 없어요.
에스유브이인데도 뭐 핸들링이 워낙 뭐 수준 이상이기 때문에 여기서 갑자기 뭐 해서 어 뭐, 뭐 나타났다 그러면 딱 피할 수 있습니다. 에스유브이 중에서는 거의 핸들링은 그냥 해치백 수준, 그냥 세단 수준 요 정도 나와요. 핸들링이 비교적 민첩한 에스유브이입니다. 무게중심도 바닥에 쫙 깔리고, 옛날 에스유브이랑은 완전히 느낌이 달라요. 옛날 에스유브이는 이제 비포장길을 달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많이 포기했어야 됐지만, 요즘 에스유브이는 나쁘게 말하면 이게 생긴 것만 에스유브이스럽고 그냥 약간 해치백 같은 느낌, 약간 바닥을 조금 높인 해치백 요거 정도 느낌이에요. 근데 요 정도 느낌이 요즘에 뭐 도로 포장률도 좋아지고 뭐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 느낌이 아마 전국 어디를 달리더라도 요 정도 느낌이 가장 만족도가 높을 거예요. 약간 바닥이 높은 해치백 느낌. 예, 요게 고속도로 같은 데서도 잘 달리고 핸들링도 괜찮고, 그리고 비포장길에서도 바닥에 많이 긁히지 않고 가고, 그래서 아마 우리나라 지형에서는 약간 바닥이 높은 해치백 정도의 약간 세미 스타일이라 그래야 되나? 약간 반쪽짜리 에스유브이, 에스유브이 느낌을 낸 해치백, 뭐 요런 느낌이 아마 활용도는 제일 좋을 겁니다. 그래서 뭐 소형 에스유브이나 이런 C세그먼트 에스유브이나 그 다음에 뭐 산타페나 소렌토급의 그런 중형 에스유브이까지도 바닥이 높은 해치백 느낌, 요런 식으로 다들 세팅을 합니다. 정통 에스유브이는 이제는 몇 대 안 남았잖아요. 아, 예전에 뭐 갤로포, 무쏘 이런 frame body 에스유브이 이제 별로 안 남았잖아요. 핸들링이나 이런 것도 좀, 좀 떨어지고, 비포장길에서는 이 frame body로 든든하게 달리긴 하지만 비포장길을 갈 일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아, 근데 이 힘이 엔진 파워도 조금 그렇고요. 그 다음에 칠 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가 그냥 살살 몰 때는 어, 이 정도면 됐지라는 생각인데, 좀 격하게 몰려 그러면은 알피엠이 너무 뜁니다. 알피엠이 너무 뛰어서 아, 이 변속기가 이게 너무 downshift를 너무 쉽게 해버려요. 좀 물고 들어가고 막 이런 것도 좀 있었으면 한데, 가속 페달 조금만 밟으면은, 가속 페달에 조금만 힘을 주면은 우왕 하면서 이 downshift를 해버립니다. 자, 예전에 일 점 육 리터 터보 이륜구동 모델은 십 점 육 초가 나왔는데, 요 사륜구동 모델은 아, 이게 더 빠르게 나와야 될까요? 아니면 더 느리게 나와야 될까요? 왜냐면은 네 바퀴로 쫙 나가기 때문에 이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이 조금 더 줄어드는 게 정상이긴 한데, 이게 또 딱히 그렇지만 않은 게, 그게 배기량이나 요 파워가 이렇게 좀 여유 있는 차면은 당연히 사륜구동이 더 잘 나가거든요. 근데 이거는 또 그렇진 않거든요. 엔진 파워가 그렇게 여유롭지는 않은데 사륜구동까지 넣어서 무게가 더 나가기만 해서 오히려 더 제로백 성능이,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성능이 좀 더 떨어지지는 않을까 조금 우려는 됩니다. 하나, 둘, 셋. 구 점 오 초.
제동거리는 삼십사 미터. 전에 인천에서 했을 때보다 컨디션은 훨씬 더 좋은 도로 환경에서 하다 보니까 일단 제동거리는 줄었어요. 제동거리가 그때 인천에서 잠깐 시승할 때는 바닥에 모래 같은 게 좀 어느 정도 깔려있는 상황이라서 좀 브레이크가 조금 밀리는 듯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뭐 그렇진 않은 곳인데, 그래서 이제 브레이크는 삼십사 미터 만에 정지를 했고요. 이 사륜구동 모델이 이게 네 바퀴를 다 해서 훅 나가다 보니까 조금 더 빠른 건지, 아니면은 그때보다 도로 환경이 좋은 건지, 아니면은 날씨가 좀 더 좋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일 초 차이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좋은 상황에서 저희가 테스트를 한 건 아니라서 절대적으로 비교를 할 수는 없지만 요게 맞는 것 같아요. 요게 우리 맨날 테스트하던 데서 했는데 구 점 오육 초 나왔습니다. 육십일 데시벨 보겠습니다. 육십일 데시벨. 그렇게 뭐 시끄러운 차는 아닌데 이 뒤쪽에 요 유리창에서 바람 소리 같은 거는 좀 조금 좀 많이 좀 들어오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전해드린 스포티지 일 점 육 리터 터보 사륜구동 모델 시승 느낌을 여기까지만 일단 전해드리고요. 예, 그리고 차박, 그 다음에 먹방으로 이어집니다. 채널 고정! 아, 딴 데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이거 그 뭐, 먹방 뭐 먹방이랑 캠핑 뭐 있어요.
오, 오, 오.
와, 멋있다.
그리고 저거, 저거 좀, 오. 아, 그럼, 그러면 따로.
쓰세요. 그냥 그거 뭐 말 놓고 하시죠. 그랬더니 아유.
그 사이에 충분히 견딜만 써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결혼하는 날 말 땄더라고.
미디어 미디어.